와이드 스파인 스트레치입니다. 매트 위에 long sitting 포지션으로 바르게 앉습니다. 다리 간격을 골반 너비만큼 벌려주고 케이블을 X로 꼬아 양발에 걸어줍니다. 핸들을 바깥쪽으로 넓게 당겨 고정하고 마신 호흡에 척추를 길게 신전시킵니다. 내쉰 호흡에 손을 앞으로 뻗어내며 척추부터 천천히 굴곡시킵니다. 들이마시고 내쉰 호흡에 long sitting 자세로 돌아옵니다. 호흡과 함께 척추 하나하나 분절시킬 수 있도록 부드럽게 움직여보고 코어 케이블의 저항력을 느끼며 움직여봅니다. 이때 흉추의 움직임에 조금 더 집중해보고 코어 케이블의 저항을 느끼며 척추를 길게 신전시킬 수 있도록 합니다. 척추의 유연성을 증진시킬 수 있는 와이드 스파인 스트레치 동작입니다. Bent knee spine stretch입니다. 매트 위에 long sitting 포지션으로 바르게 앉습니다. 다리 간격을 골반 너비만큼 벌려주고 케이블을 X자로 꼬아 양발에 걸어줍니다. 핸들을 잡은 손은 앞으로 뻗어주고 무릎은 구부려줍니다. 들이마시는 호흡에 척추를 길게 신전시킵니다. 내쉬는 호흡에 손을 앞으로 뻗어내며 경추부터 천천히 굴곡시킵니다. 들이마시고 내쉰 호흡에 천천히 long sitting 포지션으로 돌아옵니다. 햄스트링이 타이트하신 분들은 지금처럼 무릎을 살짝 구부린 상태로 spine stretch 동작을 실시하여 척추 분절에 조금 더 집중할 수 있도록 합니다. 척추의 유연성을 증진시킬 수 있는 bent knee spine stretch 동작입니다. 백케이블 스파인 스트레치입니다. 매트 위에 long sitting 포지션으로 바르게 앉습니다. 다리 간격을 골반 너비만큼 벌려주고 케이블을 등에 걸어줍니다. 들이마신 호흡에 척추를 길게 신전시킵니다. 내쉰 호흡에 손을 앞으로 뻗어내며 경추부터 천천히 굴곡시킵니다. 들이마시고 내쉰 호흡에 long sitting 자세로 돌아옵니다. 호흡과 함께 코어 케이블을 저항하면서 등을 둥글게 C컬 굴곡시켜주고 내쉰 호흡과 함께 척추를 길게 신전시킵니다. 코어 케이블의 저항력을 느끼며 조금 더 척추를 부드럽게 만들 수 있는 백케이블 스파인 스트레치 동작입니다.